영어로 듣는 이야기. 자 이제 고매 그 호마다요 영어로 듣는 이야기를 한 편씩 준비해놓고 있죠. 그 이유가 뭘까요? 중학교 때 여러분 수업 받을 때 잘하라고. 그래서 미리 지금 공부를 하고 있는 겁니다. 이 부분이 이제 조금 어려워요. 상대적으로요. 어떻게 공부하는 것이 최고라 했죠? 자, 꼭 따라하면서 여러분이 발표를 해보는 거 최고의 방법입니다. 여러분, 저꼭 그 그림을 보면은 조금 내용이 좀 힌트가 이렇게 되기는 하겠죠. 자, 먼저 이야기를 들려줄 겁니다. 잘 한번 들어보세요. Just me and Dad. We are going camping, just me and Dad. I want to drive, but Dad says I am too little. But he lets me pick the campsite. He drives for a long time. Dad is very tired. So I set up the tent. I know how to set up a tent by myself. Dad takes the bags out of the car. I find wood for the fire. Dad lights the fire and we warm our fingers and toes. Then we take a canoe, but I make it sink. Dad is not angry, he is very wet. Dad wants to go fishing. I agree. I catch three big fish. Dad only catches an old shoe. Dad is very proud of me. He cooks my fish for dinner. After dinner, we tell each other scary ghost stories. I cannot sleep. So, Dad reads me a funny story. We laugh until our bellies ache. Now, we are tired. We fall asleep as soon as our heads touch the pillow. I love camping with Dad because he always makes it fun. I love my dad. He's my best friend. 너무나 예쁜 이야기예요. 선생님은 이렇게 쭉 들으면서 그걸 다 이해할 수 있으니까 아참 예쁘기도 하지. <laughs> 그렇게 이제 이해가 되는데 여러분은 아직 이제 이야기를 이렇게 쭉 들으면서 귀에 쏙쏙 들어오지는 않을 겁니다. Do you like your dad? I do. 아이고 뭐 물어보는 것이 Of course. 네, 선생님이 제가 바보네요. 어, <laughs> 아빠를 좋아하세요? 그랬더니 Of course. 물론이지. 그걸 말이라고 해. <laughs> My dad would take me fishing. <laughs> 그래요. 어, mm -hmm. 리자베이크 선생님은 어렸을 때요 아빠가 그 낚시도 데리고 가고 그리고 어, 스키 타러도 데리고 가고 스키ing. 어? 스키ing and fishing. 어, 그리고 낚시, 하이건 이런 데 갖다 많이 데리고 갔대요. 얼마나 귀여웠을까. 자, 그러면은 새로운 단어를 먼저 그러면 좀 봐야 되겠습니다. 여러분요 새로운 단어들이 나오죠. 이제 하나씩 같이 읽어봅니다. 큰 소리로 해봐야 돼요. 먼저 캠핑. 캠핑. 우리말로도 캠핑 또는 야영하는 거 이런 것을 캠핑이라고 부릅니다. 캠핑. 캠핑. 그다음. 타이얼드. 타이얼드. 피곤한, 지친, 아주 몹시 피곤한 거 이런 것을 타이 e 드 이렇게 얘기합니다. 텐트. 우리말로도 텐트라고 러죠 영어로도 텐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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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다음. 백. Bag. 백은 가방이에요. 가방을 영어로 백. 백. 인 e a 안 가방. 나이노 가방 가방 알아요? Mm -hmm. Mm -hmm. 알아? 예 yeah. 어떻게 요 어떻게 대? my little my friend who's... 친구가 알려 yeah. 가방. 어 mm -hmm. 손가방은 h a n 이라고 그러죠. 자 나무를 영어로 wood wood wood, wood. 나무. 그 다음에 불 fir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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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불이라는 말입니다. 그 다음에 canoe canoe 우리 말로는 카누 영어로는 cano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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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anoe, cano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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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다음에 fish. fish는 물고기. 물고기를 fish라고 이야기합니다. fish. fish. 그다음에 shoe. shoe는 신발 한 짝이죠. 신발은 항상 두 개가 같이 다니죠. 아, 왜 신발은 두 쪽을 신잖아요. 왼발, 오른발 다 신지 뭐 한쪽만 신나? 그래서 보통 은 shoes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신발 한 쪽을 갖다가 shoe라고 이야기합니다. 신발 한짝 shoe. dinner. dinner 저녁 식사. 하루 중에 가장 푸짐하게 먹는 식사를 디너 이렇게 이야기하는데 보통 저녁 식사를 미국 사람들은 가장 푸짐하게 먹죠. 그래서 디너 하면은 저녁 식사를 보통 이야기합니다. Ghost story. Ghost story. Ghost는 유령이고요, story는 이야기요. 예 그래서 ghost story 연결해서 발음하면 ghost story 이렇게 돼요. 유령 이야기. Belly. Belly. 사람의 배죠. Belly. belly 사람의 배입니다. 우리가 타고 다니는 배는 조그만 배는 boat, 큰 배는 ship 이렇게 이야기하고요. 사람의 배는 belly, belly 한개더 pillow, pillow 베개 pillow, pillow 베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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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베개를 영어로 pillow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자 운동하면서 요단 한번 복습해 볼까요? 캠핑+ 캠핑+ 캠핑 우리말로도 캠핑이라고 이야기를 하지요 야영이라는 말입니다 영어로 캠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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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핑 캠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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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캠 Tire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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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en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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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 t e n t 영 e n t ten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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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ent. Ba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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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방을 bag이라고 이야기합니다. 손에 드는 가방은 손이 hand니까 hand bag, hand bag, hand bag이죠. 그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bag 가방, school bag 하면은 학교 갈때 가지고 가는 가방. 심내 bag 가방 가방 ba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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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ag, bag, bag. bag, bag. bag, bag. woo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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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무 나무를 영어로 woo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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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불 불을 d w o e d woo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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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fire fire. Fire fire. 화제, 화제. fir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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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 e o e 카누, 카누, 카누. 우리 말로는 카누. 영어로는 카누가 아니고 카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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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카누. 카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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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카누. Fish, fish, fish. 물고기라는 말입니다. 물고기를 영어로 fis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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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fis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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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슈+ 슈+ 슈 신발 한짝 신발 한 짝을 슈 신발은 보통 둘 짝을 신고 당이죠 왼쪽 오른쪽 이렇게 신발이 두 쪽일 때는 슈+ 슈즈, 슈스라고 이야기를 하고요 그냥 신발 한 짝은 슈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슈+ 슈즈 슈+ 슈즈 이렇게 되는 거예요 신발 한짝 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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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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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슈슈슈 디너+ 디너+ 디너 저녁 식사+ 저녁 식사 하루 중에 제일 귀침하게 먹는 식사 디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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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디 story. Ghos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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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tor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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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host story. Belly, belly. belly 사람의 배 배를 영어로 belly belly 배를 영어로 bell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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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ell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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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elly. pillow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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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베개입니다 잠자리 에들때 요거 베고 자죠 베개를 영어로 pillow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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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ello hello